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
파트너.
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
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.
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. Come on, come on,
더 이상 어떻게 좋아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
파트너.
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
기다리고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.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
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. Let's go!
Let's go!
Let's go!
Let's go!
더 이상 어떻게 좋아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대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
저희가 프로젝트가 거의 다 마무리가
볼 때마다 미쳐
인터뷰를 한 번만
파트너야 그대.
네, 프로젝트가 지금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?
파트너야
네.
너무 좋은
파트너야 그대.
그리고 지금 저희 프로젝트 파트너 이제 거의 촬영도 끝나가고 일 학년 일반 학생들이랑 같이 촬영에 임하시면서 유대감도 쌓고 그랬잖아요.
응, 응,
그래서 혹시 촬영에 대한 이제 소감을 한마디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어, 어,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육과정이 많이 늦어져서 여러 가지 에, 어려운 점이 많이 있었지만 그러한 과정에서도 어, 또 이렇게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느라고 어, 많은 고생을 했다. 어, 명근이하고 은한이, 에, 상우, 찬혁이, 또 건우, 어, 상우냐, 어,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고, 어, 또 더군다나 미스터 트롯에서 아주 그 인기 있는 팀, 어, 그런 그 파트너를, 어, 모태로 해서 우리가 동영상을 제작을 했는데 어떻게 재밌게 나왔는지 모르겠다. 어, 아무튼 고생 많았고, 어, 우리 반 항상 모두 다 건강하고, 어, 모든 학생들이 예, 자기가 갖고 있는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. 아무튼 고생이 많았다. 자, 명근이 에, 대표로 어, 선생님하고 우리 일 학년 일 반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하자. 찍어.
화이팅이요?
음. 자, 어, 우리 에, 일 학년 일 반, 어, 모든 학생들이 큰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자, 화이팅 하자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 프로젝트 파트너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멈춘 채 쉬어가는 건 추억이 되는 법. 이미 주사위는 던졌으니 멈춘 이곳에서 노래 불러.